빅마우스 김동규 선수를 모셨습니다. 인사 한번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안녕하세요. 저는 트라이스톤의 빅마우스 김동규라고 하고요. 이번에 블랙컴뱃 프로오디션 이제 쓰리에 나와서 멋진 모습을 보여줬다고 생각하는데 마침 이렇게 옐로우몽키님께서 저를 초대해 주셔서 오늘 같이 리뷰를 해볼 생각입니다.
바로 리뷰 시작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페더급. 아, 이거 익스트림, 이거 진격의 거인, 이거 페더급 사이즈가 맞나요?
그래서 이 친구가 <laughs> 키가 엄청 크더라고요.
어, 백팔십팔. 와. 키가 어떻게 되시죠?
아침에 백칠십일, 저녁에 중력에 의해서 백, 백칠십, 한 일 센티미터 주는 것 같아요.
백칠십 센티미터.
어, 사우스포인지 몰랐어요. 아예 정보가 없어서.
아니, 이렇게 큰 상대랑 자주 싸워보셨어요?
항상 큰 상대랑 싸우긴 했는데 이렇게 백팔십 초중반을 넘어가는 상대는 처음인 것 같아요. 제 펀치 치는 이제 모션 자체가 머리를 앞으로 박으면서 저는 오버핸드 라이트 훅을 혹은 이제 뒷손을 이렇게 거는 동작을 많이 하는데, 그래서 이 친구가 무릎을 많이 올렸던 것 같아요.
네. 네네. 아.
워낙 그 조정현 감독님도 저한테 저 그 제 시합을 많이 보셨기도 하고 심판으로 제 주변에서 저의 경기를 많이 보셨었으니까 저에 대한 전략은 많이 알고 있었을 거예요.
음. 아, 그래서 진격의 거인이 니키도 많이 하려고 하고,
그렇죠.
어, 상대방 일 점밖에 안 되는 선수인데, 진짜 사이즈 신체 조건도 너무 좋고,
아, 근데 프로 세계에서는 이 피지컬이 정말 중요하다는 거를 다시 한번 또 깨달았고, 저는 그냥 그래서 목을 잡히면 지금 방금 보셨듯이 바디, 양바디를 계속 강하게 날려주려고 했었죠.
네. 아. 음. 그래서 그래서 바디를 치셨군요.
네.
들어갔을 것 같았어요. 어, 큰 것 많이 들어가네요.
맞아요. 제 손의 느낌상으로는 바디가 확실히 들어가긴 했고, 오버훅도 계속 몇 번 걸리긴 했는데 카메라가 저, 제 얼굴을 잡다 보니까 어, 상대방, 음, 상대방의 그 데미지 상태 파악이 안 되더라고요.
음. 아, 세게 들어간 걸?
그래서 또 grappling 한번 섰고,
어. 진짜 전략적으로 이제 하신 것 같아요. 딱 봤을 때 김동규 선수는 워낙 난타전도 진짜 좋아하시고 싸움을 진짜 잘하는 선수인데, 아, 역시 그래도 진격의 거인보다 선배구나.
네, 짬밥을 보여줘야.
<laughs> 맞습니다. 아,
아, 네, 영리하게 잘 탈출했고, 또 무릎을 계속 노리더라고요. 저는 똑같이 바디 한번 차고 양훅을 걸어주고,
아, 아래 한번 치고 또 위에 한번 쳐주시고 복부는 이렇게 계속 방어를 하시네요.
어, 계속 맞아주는 건 사실 좋진 않잖아요.
그쵸.
그래서 뭘 할지는 알고 있어서 계속 손이 내려와 있던 거고, 그러면서 손이 내려가면 오니까 제가 일부러 다시 한 번 더 꼬아서 takedown을 시도한 거고.
음. 아. 아.
네, 제 경기에 대해서 말이 조금 많더라고요. 왜 빅마우스가 이긴 거냐. 근데 사실 화면에서는 편집이 많이 됐지만 그라운드 컨트롤이 좀 많이 있었어요.
음.
그 현장에서는.
맞아요.
그래서 그라운드 컨트롤과 이제 takedown 그리고 어, 훅에 대한 데미지를 어, 높게 점수를 평가해 준 것 같아요. 심판분들이.
맞습니다. 영상에서는 그런 게 다 안 보이네요.
마지막까지 저항을 하는 모습이고,
원래 실, 실제 예전 스타일이셨다면은 여기서 막 더 장난치고 그러지 않으시나요?
욕도 했겠죠? <laughs> 욕도 하고 뭐 혓바닥도 내밀고.
<laughs> 맞습니다, 맞습니다.
그리고 사실 예전이었으면은 제가 grappling을 안 하고 계속 타격을 했겠죠?
음. 네, 딱 끝났을 때 확신이 드셨어요.
네.
나 이겼다.
음, 저는 이겼다고 확신이 들었어요.
아.
takedown 두 번 성공했고 케이지 컨트롤 했고, 그리고 훅은 확실히 제 손의 감각이 많이 남아있어서 저는 지금 body에 데미지가 없다고 전 느끼고 있었거든요.
음.
이 상황에서.
아. 이거 얘기를 또 들어야 되는 이유가 뭐냐면 맞은 줄 알아요. 제삼자 입장에서는 어, 막 맞은 줄 알고 하는데 다 방어가 됐다고 얘기를 하셨습니다.
팔에 팔에 다 맞았어요.
판정이 좀 이상하다 그러는데요?
근데 어쩔 수 없어요. 제가 여기서 마지막에 말할 거예요.
<laughs>
뭐 이렇게 어, 그라운드 컨트롤도 많았고.
전형적으로 너무 아쉬워하는 것 같습니다. 진격의 거인은.
<laughs> 왜 저를 잡아야 되거든요.
아,
그럴 때도 있어. 네, 판정이 그럴 때도 있어.
아, 맞.
너가 납득이 안 갈 때도 있는데 그거는 너가 받아들여야 된다.
아, 이거는 짬밥 몇 년 차시죠?
제가 운동, 이 운동을 접한 지는 십오 년 차.
와, 이...
아, 제가 부담감을 좀 많이 느끼긴 했어요. 전 경기가 조커정 경기였고, 이제 도환이 형이 지게 됐잖아요.
음, 그쵸.
판정으로 지게 돼서, 아, 이거 나까지 지면 바로 돌아가야 되는 상황이 나올 수도 있겠다.
맞습니다, 맞습니다.
내가 분위기를 반전시켜서 책임감이 있었고 꼭 이겨야 되기 때문에 루즈한 경기를 펼친 건 맞아요.
예전과는 완전히 사뭇 달랐습니다. 스몰 고릴라.
아.
아, 이분 누구시죠?
타이프씨에서 곽관호 선수랑 밴텀급 타이틀전까지 치렀던 선수고, 해외 무대에서도 경기를 하면서 여러 강자들을 잡았던 선수예요.
와.
그래서 보너스라고 하죠.
와.
잘 경기를 잘하는 사람한테 주는 그 보너스를 매번 받던 친구예요.
아. 그쵸, 그쵸. 아, 이것도 진짜 명경기죠?
한빈이가 근데 보면은 되게 가볍게 치고 막 되게 헐렁거리는 스타일 같아도 타이밍이 되게 좋아요.
네.
요번에 운동을 많이 쉬다가 이런 타이밍도 좋고. 근데 이런 걸 좀 안 했으면 좋겠어요. 아, 이런 <laughs> 아니, 한번 묵혀지면 이런 걸 딱 자주 잡아야 되는데 저러면 뭔가 데미지가 들어가 보이는 것 때문에.
어떤가요? 네. 아, 딱 상대방한테 밀렸을 때 이런 것만 하면 안 된다.
그쵸. 막 이렇게 어 밀려.
점수를 주는 것조차 생각을 저는 못했는데, 아, 역시 짬밥이 십니다. 아, 미키마우스.
사람이 되게 많은 친구라, 아, 요런 거 너무 오래 쉬었어.
아우, 댓글에서 방어를 못하셨다. 아. <laughs> 아, 대출금 갚아야 된다는 말씀.
친구가 대출을 받아서 영끌을 해가지고 아파트를 뭐 장만을 해.
아,
한빈이한테 동기부여 좀 줘야겠다.
아, 어떻게 세컨을 봐야 되는지. <laughs> 예.
저는 원래 우리 훈련할 때도 이런 식으로 같이 세컨을 해요. 덜 걸려서 암바로 전환을 해라 라고 말했는데 바로 이행하는 이, 이 친구도 경력이 오래되다 보니까 바로 했고 돌려서 빠져나오는, 예, 바로 트라이앵글 초크로 연결하는데 사실 이게 너무 아쉬워요.
오. 아. 삼각으로 바로. 음.
이 정강이 보호대가 없었으면 그립이 완벽하게 걸렸을 텐데 너무 두껍다 보니까.
신가드. 그쵸.
그리고 제 목소리는 사실 저기 관중석에서 말해도 소리가 워낙 특이해서, 예.
뚫리죠. 악동 목소리는 백 미터까지 감당합니다.
무릎 주고 나와서 요런 거, 요런 움직임이 이 친구 좋아요. 끌어내는 움직임 같은 거.
음, 상대방을.
네. 시크릿 웨폰 선수가 사실 안 해도 되는 요런 동작들을 하면서 체력을 많이 뺐어요.
네.
음.
아,
내가 굳이 안 해도 상대방이 계속 뒤로 가면 몰아주는 모습 하면서 펀치를 좀 더 썼으면 좋았을 것 같은데.
역시 전략이 다 짜져 있고 어떻게 어떻게 흐르는지를 다 알고 계시니까, 아, 그냥 맞짱 까는 거하고 다르네요.
<laughs> 그쵸.
<laughs> 아, 이기게 됐어요, 스몰 고릴라.
이겼습니다. 아, 정말 여기서 다행이다.
음.
다행이다. 아수라가 너무 부담이 많이 가겠다.
아, 맞죠. 아수라는.
그게 걱정이 돼서 아수라한테 가서 계속 용기를 북-, 북돋워주는 말을 계속 했던 것 같아요, 제가.
음, 계속해서.
네.
아, 수라를 이렇게 헤비급 트라이스톤 쪽으로 이제 데리고 올 줄 예상을 못했습니다.
바로 준비가 안 된 분도 계시고, 그리고 거절을 좀 마-, 많이 당했어요.
아, 그쵸.
예, 갑자기 생업이 있는데.
갑자기 나오는 거니까. 그쵸.
그래서 아수라 이 친구는 지금, 어, 뭐 아르바이트 하면서 뭐 운동에 전념하고 있다니까 바로 준비가 되지 않았을까 하고 도환이 형, 조커정이랑 얘기를 해서 오케이 했다는 거예요.
음.
그래서 가자.
아,
아수라라는 친구가 기본적으로 저는 일, 이 년 운동을 한 친구인 줄 알아, 알고 있었는데, 미안해.
음.
그런 거야.
저, 저.
그럴 때도 있어.
아, 이렇게 되면은 지금 몇 대 몇이죠?
백이십 대 백이십삼이면은 이제 아수라 이 친구가 여기서 피니쉬를 당하면 저희가 지게 되는 상황이죠.
음. 어, 아수라. 최고 중량급 전조 블랙컴뱃 프로 오디션 일 이상가. <laughs> 어우! 아, 아, 지금 내려갔습니다. 내려갔습니다. 오, 김재중 관장님?
도전 한번 하고 싶어.
김재중 감독님은?
감독님이라고 우리
아니, 아니 나 괜찮아.
어,
괜찮아. 아니 나 그 킥복싱으로
지금 근데 갑자기 이게 뭐 어떻게 된 거죠? 왜 갑자기?
이게, 이게 잠시만요.
진짜 열받아.
그 배운 것도 되게 많아요. 종합무술인이에요 거의. 음, 가라데, 뭐 킥복싱, 무에타이, 주짓수, 복싱, 코리안 아데사냐예요.
아, 코리아.
<laughs> 코리안 아데사냐로 막 자세도 막 이런데 되게 어떻게 생활한 줄 알고 어떻게 운동한 줄 알고 옆에서 다 지켜봤는데 너무 아쉬운 거야.
다 아는데.
이대로 집에 가는 게.
아.
거기서 감정이 격해져서 절대 이대로 못 간다. 야, 우리 두 명 이기고 두 명 졌는데 이대로 퇴소하는 건 아쉽다.
음.
해서 본인이 나서서 이제 상대팀 조정현 감독님이랑 한번 하자. 그거는 의미 없는 싸움이 될 것
아,
<laughs> 인생이
같아서
인생은 열받을
얼마나 돼서.
명언 나왔죠.
아니야. 그렇게 해야지.
그렇게 뺀다고 나와 데리고 다닌다.
그리고 이제 원장님은 계속 도발을 하는 거죠.
아, 이 챔피언 뺀다 이렇게 나온다. 뺀다고. 한번 붙자고 씨발.
그쵸, 그쵸. 아, 근데 김재중 이제 원장님은
원장님 나와야 돼. 나와 그냥.
아니 붙자고.
남자다운 것 같아요, 진짜로.
맞아요.
아니 뭘 붙어?
딱 이렇게 얘기하시는 거 보면은, 아, 우리 팀원이 져서 내가 지금 열받았으니까 내가 우리 팀원 대신해서 싸우고 싶다, 이렇게
그게 끝났는데. 왜 갑자기? 아, 그 그래 그 룰이니까 인정할게.
그쵸.
얘기하시니까.
절대 퇴소는 안 된다.
일단 한번 빨리. 안 봐도 못해요.
집에
아.
아, 나 죽일까봐 그래 너.
돌아가면 안 된다. 우리 무조건 남고 싶다라는 거예요.
살려줄게. 그러니까 제발 죽여다. 아니 그냥 날 죽여줘요 그냥 괜찮아.
아, 죽어도 되니까 날 제발 죽여줘.
와.
킥복싱 하고.
이런 각오가 돼 있는 거예요. 근데 저는 아쉬운 게 있어요. 다른 세 경기들은 오디오가 저희 쪽으로 빵빵하거든요.
음.
근데 제 경기 때 들어보시면은 거인의 세컨 소리밖에 안 들려, 거의.
아. 아, 그쵸.
제가 세컨을 이게 댓글도 많이 달리더라고요. 그렇게 해줘야 되는 게 어쩔 수가 없어. 옆에서 우와 해주면은 심판이 못 보는 각도에서 어?
다르지. 맞았나?
맞았네? 이런 감정이 들게끔 좀 오디오 좀 빵빵하게 어, 옆에서 화이팅 넣어주고 해주면 더 좋지 않을까.
해줬으면은. 아.
항상 그래요. 저 예전 뭐 프로 경기 뛰는 것도 그렇고 보다 보면은 친구들이 항상 얘기해.
음.
야, 상대 세컨 선, 그 상대 세컨 소리는 되게 많이 들린다. 근데 야, 너네 팀은 왜 말을 안 하냐고.
와. 아, 이게 블랙컴뱃에서만 그런 게 아니라 원래 경기 때도 그러셨나요?
에, 저희, 음,
이게 키가 엄청 크잖아요.
네,
그러면은 키가 큰데 이 케이지가 높지가 않아요.
맞아요.
그러면은 이 거인의 얼굴을 봤을 때 제가 생각했을 때 막 조명, 예.
아, 그게 문제였어요. 맞아요. 어, 조명이 되게 세요. 그리고 저희 팀 경기 전에 했던 일 경기 팀 경기들은 해가 지기 전이었어요.
음. 아.
근데 팀이 경기 시작할 때 해가 지고 조명을 세팅해서 저는 키가 거의 이십 센티미터 가까이 차이 나다 보니까 시선이 위로 가야 되거든요.
와.
근데 위에 머리가 여기 있는데 조명이 여기 있어요.
위로요?
그래서 계속 진격의 거인님이 돌 때마다 그 조명을 쳐다보느라 흔히 눈뽕이라고 하죠. 그런 게 아쉬웠어요. 아, 좀 더 멋있는 모습을 보여줄 수 있지 않았을까라는 아쉬움이 많이 컸죠.
맞습니다. 지금 리뷰가 끝난 게 아닙니다. 김동규 선수에게 질문 타임이 들어갈 겁니다.
음.
저희 구독자 여러분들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까지 눌러주시고 바로 시작하시죠.